어느 날 갑자기 동료와 멀어졌대요. 예전엔 점심도 같이 먹고 대화도 잘 통했는데 어느 순간 말수가 줄어들고 눈치가 보이기 시작했던 거죠. 처음에는 단지 업무 때문에 회의 때문에 바빠서 그럴 거라고 생각했대요. 서로 놓친 타이밍이 겹쳤을 뿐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이제 말을 걸어도 될까? 그 생각이 먼저 들더래요. 그게 반복되면서 조용히 멀어졌던 거죠. 관계는 꼭 다투지 않아도 멀어질 수 있어요. 말하지 않고 속도가 조금 달라졌을 뿐이지만 조심스러움이 익숙해지면서 거리가 되는 거예요. 침묵이 거리를 만들고 두려움이 그 거리를 지키게 되는 거죠. 심리학에서는 이런 거를 동결된 관계라고 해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은 얼어붙은 채 유지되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렇다면 멀어진 관계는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가능하죠. 하지만 예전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다시 연결되는 거예요. 회복은 감정에서 시작되지 않아요. 안전감에서 시작돼요. 이 사람에게 다가가도 괜찮겠구나. 그 생각이 들면 한 걸음 내디딜 수 있게 된답니다. 예를 들면 그동안 나도 마음 정리할 시간이 필요했어. 예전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는 네가 너무 반가워. 그때 꾹 삭혔던 말 지금 꺼내보는 것. 그게 회복의 시작입니다. 멀어진 관계는 끝이 아니라 멈춘 흐름일 뿐이에요. 가까워지는 건 용기라기보다 허락이라고 생각해요. 이만큼은 다가가도 괜찮겠다라는 마음의 허락. 실천심리는 그 한 걸음부터 시작됩니다.